안녕하십니까, 골통의사 윤재웅입니다. 오늘도 여러분들을 만나서 굉장히 반갑습니다. 오늘 여러분들께 드릴 주제는 뭐냐면 발목이 삐었어요. 어떻게 해야 돼요? 요거에 대해서 말씀을 좀 드리겠습니다. 하루에 정말 제가 발목 겹질려서 오시는 분들은 세 명? 네 명 이상씩은 무조건 보는 것 같아요. 진짜 진짜 많습니다. 근데 흔하지만 치료에 대해서 잘 혼란스러워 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아요. 그래서 다쳤을 때, 삐었을 때 이런 것들을 어떻게 하는지 정말 시원하게 한번 여러분들께 설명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발목이 겹질리면 어떻게 돼요? 네, 이제 뭐 많이 물어보시죠. 우리 개똥이가 오늘 축구를 합니다. 예, 학교에서 축구를 해요. 그래서 열심히 달리다가 삐그덕 삐었어요. 삐었는데 그냥 단순히 삔 게 있고 내가 생각해도 아, 이거 큰일 났다 이런 느낌이잖아요. 무두둑 소리 나는 경우. 보통 발목은 모형을 가져왔습니다. 안으로 겹질려요. 이렇게 안쪽으로 겹질리면서 이렇게. 기억, 이제 다 한 번씩 경험이 있으시죠? 정말 심하게 다쳤다 하면은 여기서 앞쪽으로까지 이렇게 겹질리는 경우들이 많습니다. 이러면서 우두둑 소리가 나는 경우들이 많죠. 이제 보통 이제 증상의 단계들이 있어요. 첫 번째는 일 단계. 걷는 거는 어느 정도 다 걸어요. 걷는 건 어느 정도 다 걷는데 약간 붓기가 있나 정도 되는 경우예요. 이 정도는 인대가 좀 늘어났다 이렇게 보통 얘기하는 경우가 요 일 단계에 해당합니다. 이 경우에는 특별하게 치료를 많이 안 합니다. 약 먹고 물리치료하고 그냥 쉬면 좋아져요. 특별하게 막 거기다가 막 뭐가 문제가 될 것들이 별로 없어요. 두 번째는 약간 걷기는 걸어요. 근데 절면서 들어와요. 그러면서 많이 부어 있어요. 이런 부분들은 이 단계로 인대가 부분적으로 파열된 단계라고 보시면 돼요. 이때는 깁스도 해요. 아니, 골절도 아닌데 깁스를 왜 합니까? 이거 많이 물어보거든요. 내가 움직이지 않도록 해서 이 발목을 불편하게 만드는 거예요. 그래서 붓기를 가라앉히는 역할을 하는 게 깁스를 착용을 하는 겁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냉찜질을 열심히 해줘요. 그리고 다리도 이렇게 올려놓고 있어요. 하지 거상, 유식한 말로. 예, 그렇게 해서 붓기를 뺍니다. 거기다 약도 먹어줘요. 이렇게 하면 일주일쯤 지나면요, 어느 정도 안정화가 돼요. 그리고 이제 그 이후에 인대가 좀 약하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주사 치료를 그 다음 단계에 고려를 할 수가 있죠. 여기에서 지금 할 수 있는 주사는 인대를 좀 튼튼하게 만들어줄 수 있는 디엔에이 주사, 프롤로 주사 이런 거를 고려를 합니다. 세 번째, 누가 보더라도 심각해요. 땅에 발을 못 댑니다. 그리고 들어올 때 이제 병원까지는 막 쩔룩쩔룩하고 이제 들어와요. 그러다가 이제 병원에 딱 들어오게 되면 이제 휠체어로 이게 타세요 라고 하시면서 얘기를 하시는 분들이 많죠. 이 경우에는 인대가 끊어지거나 골절까지 일어난 경우입니다. 보통 삼 단계에다가 골절까지 있는 경우들이 보통 여기에 해당합니다. 이때가 문제예요. 병원에 갔는데 바로 수술을 하래요. 인대가 끊어졌으니까. <laughs> 근데 보통은 아니에요. 네, 보통은 인대가 다 끊어졌다고 하더라도 바로 수술을 하지는 않습니다. 만약에 운동선수일 경우에 조금 달라요. 내가 이제 운동선수여가지고 기능상에 굉장히 영향을 받는 운동선수들의 경우에는 인대가 완전히 끊어지면 초기에 수술적인 치료도 하기도 합니다. 그러나 우리 일반적인 사람들, 여기 이 굿라이프를 보시는 대부분의 사람들은 운동선수들이 별로 없잖아요. 그러니까 우선적으로는 보존적인 치료를 합니다. 그래서 통증이 계속적으로 지속이 되거나 다치고 난 다음에 일 주나 이 주 정도 있다가 불안정성 검사를 해요. 처음엔 아파가지고 이거 발목을 안 대거든요. 발목에 인대가 손상이 된 거는 두 가지 문제가 있습니다. 아파요. 두 번째는 불안정성이 와요. 그래서 그게 문제가 돼서 이 불안정성이 심각하게 올 경우에는 통증하고 상관없이 수술적인 치료를 합니다. 근데 처음에는 그걸 알 수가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처음에 다치자마자 인대가 완전히 끊어졌다고 당장 내일 수술합시다. 이거는 맞지가 않습니다. 그리고 보통 외측하고 같이 내측이 손상이 돼서 다 끊어졌다 하더라도 외측은 수술적인 치료를 하지만 내측은 보존적인 치료를 합니다. 그러니까 외측하고 내측의 치료 방법은 약간 다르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 내측이 안 좋을 때는 무조건 보존적인 치료를 한다. 이렇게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아요. 다음, 골절까지 있으면 어떻게 합니까? 골절, 요것도 문제죠. 뼈가 이제 부러지는 경우들 꽤 많잖아요. 발목뼈요. 이제 잘 부러지는 뼈를 제가 한 세 가지를 말씀드려볼게요. 바깥쪽 복숭아뼈, 안쪽 복숭아뼈, 그리고 의외로 요 발등뼈, 다섯 번째 발등뼈도 많이 부러져요. 근데 이제 오늘 발목 얘기를 하니까 요거는 차치하고 발목만 가지고 얘기를 해볼게요. 만약에 안쪽 뼈하고 바깥쪽 뼈가 같이 부러졌어요. 그러면 무조건 수술입니다. 이거는 뭐 방법이 없어요. 왜냐하면 불안정하기 때문에. 두 개가 다 같이 부러져 버리면 발목이 덜렁덜렁거려요. 그렇기 때문에 그거는 무조건 수술을 하셔야 됩니다. 만약에 한쪽만 부러졌어요. 내측만 부러지든지 바깥쪽만 부러졌어요. 그럴 경우에는 조금 고민을 해봐야 돼요. 이 부러진 다음에 벌어진 전위의 정도가 이 밀리미터 이하면 수술적인 치료를 안 하기도 합니다. 근데 발목을 겹질려서 부러지는 경우가 대부분이잖아요. 그럴 경우에는 충격량이 상당하기 때문에 보통은 이 밀리미터 이상 벌어지는 경우가 대부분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내가 발목이 부러졌다 그렇게 되면은 어, 수술적인 치료를 한다고 생각을 하시는 게 맞을 것 같아요. 또 한 가지, 가끔 가다가 인대가 뼈를 물고 떨어지는 경우가 가끔 있어요. 뼈를 물고 떨어지는 경우 견열골절이라고 합니다. 그런 경우에는 보통 수술을 하지 않습니다. 깁스를 보통 한 사 주 정도 하고 있으면 알아서 회복이 됩니다. 제가 지금 이제 발목에 생길 수 있는, 삐었을 때 우리가 생길 수 있는 병에 대해서 한번 말씀을 드려봤어요. 진짜 많거든요. 정말 정말 많습니다. 근데 이거를 본인도 어느 정도 알고 있어야 치료 방향을 의사 선생님이 설명했을 때 본인이 설정을 할 수가 있기 때문에 그것들에 대해서 도움이 좀 많이 되시라라고 해서 제가 설명을 드렸으니까 여러분들께서 한번 잘 한번 들어보시고 궁금한 사항 있으시면 댓글로 이렇게 남겨주시면 제가 시간이 된 대로 친절하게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골통의사 윤재우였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릴게요.